부모님께서 포도봉지 싸는 작업을 도와달라고 하셔서 저희 삼남매가 모두 출동했습니다. 식전에 세 시간 정도 포도봉지 싸고 나서 아침 먹은 뒤에 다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
에이스 죽지 않았네. 꺼낸과 동시에 싸고 있어. 지금 속도가 약간 다운됐어. 내 막 거의 따라가.
포도봉지 싸는 속도가 보통 사람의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 돼요. 우리 집의 최고 에이스입니다. 첫째인 에이스를 가장 경계하는 사람은 바로 둘째입니다. 둘째의 오늘 목표는 첫째의 포도봉지 싸는 양을 이기는 거라고 합니다. 그러나 세 시간 일찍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에이스한테 지고 말았습니다. 첫째와 둘째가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지 셋째는 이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. 한 달이 지났습니다. 샤인머스켓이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볼게요.
빨갛게.
한 달 전에는 포도알이 얼기설기했는데 어느새 꽉 찼습니다.
아직은 먹어봐도 아무 맛 없어. 응. 아, 반
이거는 먹어봐도 돼? 먹어볼까?
말랑하가도 달아. 안 말랑하면 수가 많다 이거.
응, 달다.
상품 가치가 없는 포도는 따로 포도봉지를 싸지 않고 이렇게 매달아 뒀어요. 더운 여름날 땀 흘리면서 일하다 보면 허기질 때가 있는데 이렇게 매달아 놓은 포도를 한두 알 따먹으면 허기를 면한다고 하시네요.
음.
아빠의 포도 연구소로 이동했습니다. 여기는 다양한 품종의 포도를 키우는 곳인데요. 루비로망, 바이올렛킹, 주얼머스켓, 샤인머스켓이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포도는 루비로망입니다. 엄지손톱보다 알맹이 하나가 훨씬 더 컸어요. 작년에 아주 고가에 팔린 포도입니다.
이리가 이제 노래처럼 이렇게
곧 있으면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맛이 정말 기대됩니다.
이거는 다
포도 맛있게 먹는 팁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꼭 얼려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
이게 빨리 너무 팍팍 빨갛더라.
단단하게 얼려지는 게 아니라 샤베트 정도 식감으로 얼려지기 때문에 아이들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
이 주 뒤에 먹을 수 있대.
아싸. 와, 여기 엄청 크다. 생각보다 커. 내 엄지, 야, 내 엄지 손톱보다 더 커. 내 두 손가락만 하네.
이거는 어떤 맛이야?
지금 보시는 포도는 바이올렛 킹입니다. 일명 알사탕 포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. 바이올렛 킹은 루비 로망보다 포도송이 자체를 조금 더 크게 키우는 것 같았어요. 아직 익진 않았지만 알이 커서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였어요.
이거, 이거 봐라.
잘 키운 포도의 자태를 보니까 부모님께서 왜 그렇게 뿌듯해 하셨는지 이해가 갔습니다. 작년에 포도나무 심어서 올해로 이 년밖에 안 된 포도나무예요. 근데 이렇게 열매가 많이 열릴 줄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
껍질이 아주 얇고 이런 애 잘 터지는 게인데.
약간 익은 포도알을 하나 따서 제 입에 넣어주셨어요. 생각보다 달콤한 맛이 강해서 맛있었습니다. 화면의 포도는 주얼머스켓입니다. 알맹이 끝이 약간 뾰족한 게 아까 포도들과 조금 다르게 생겼죠. 당도는 가장 높다고 하네요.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엄마의 비상식량을 손자에게 따주셨습니다.
맛있어?
맛있네요.
두 개밖에 안 남았어.
집에 있던 언니한테도 포도 한 송이를 챙겨서 줬습니다.
청포도맛 난다. 맛있네.
맛있게 포도 먹은 뒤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
바이올렛킹도 이렇게 안.
다음 영상은 저희 자매의 호작질이 다시 시작됩니다.